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있길 축복합니다. 삶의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또한 교회 하나됨이 어떤 것임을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요새 보니 단종에 대한 또 여러 가지 어, 관심이 많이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단종, 그 세조에 의해서 어, 축출돼 갖고 유배 생활을 하다가 인생을 비극적으로 마친 우리 조선의 왕이었죠. 그 어린 나이에 유배당하여 결국 이제 죽임을 당하였는데 그 시신을 수습조차 하지 말라는 그런 엄명을 놓는 걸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정치 세력에서 밀린 사람은 결국 그 아무도 그를 도와줄 수 없고 그의 인생은 비참하기 마련입니다. 사울은 이와 같이 여러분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전사하였습니다. 아직 비록 그 이스보셋이란 그 아들이 왕위에 올라서 두 해 동안 이렇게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손은 이제 다윗에게 돌아갔고 유다 자손들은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바로 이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후에 다윗은 이스라엘 전역에 통일 왕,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왕으로 세워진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제일 먼저 했던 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왕이 되어서 제일 먼저 하는 일, 대통령이 되어서 제일 먼저 하는 일, 목회자가 돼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을 딱 우리가 본다면 그 사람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신자가 되어서 여러분의 주된 관심사는 무엇인지 이 말씀을 통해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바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 내게 허락하신 하루에 기도와 말씀의 삶을 살면서 우리의 가장 중심된 우리의 시각이 어딨냐에 따라서 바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께 예비된 사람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었다라고 성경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은 이제 왕으로 등극하기 전에 가야 될 방향을 정해야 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마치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너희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였듯이 이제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에게 하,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묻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물으십시오. 새로운 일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경제적인 타산이 좋을까? 나의 전공은 뭐니까 뭐 할까? 여러분, 이렇게 저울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먼저 묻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사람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가 여호와이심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그러므로 이것저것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첫 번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가십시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의 말씀의 섬광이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십시오. 그를 경외하게 시편을, 또한 예수님의 발걸음을 알기 위해 복음서를, 또한 사도들의 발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의 확장이 내 인생이 사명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서신서들을, 또한 하나님의 창조 경륜을 알기 위하여 원역사인 창세기를, 우린 이와 같이 말씀으로 돌아가 그 말씀을 탐독하십시다. 성경을 읽는 것과 내 삶에 여러 가지 진로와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 하나님을 추앙하는 사람은 먼저 그의 말씀을 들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예수의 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당시 여러분 정답은 나와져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하려면 어디를 장악해야 되고 군사적으로 어디가 요충지고, 여러분 여리고성이 굉장히 옛날에 컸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고고학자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스라엘 땅 자체, 팔레스타인 땅 자체가 물이 부족한 것 아니겠어요? 근데 그것이 물들이 지하수가 터지고 모이고 하는 사람들이 사통발달 이렇게 잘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어딘가 봤더니 여리고라는 거예요. 물이 모이는 곳. 예루살렘은 이 고산지대인데 그것이 왜 중요합니까? 난공불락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지정한 다윗 성터, 즉 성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데, 진짜 이 지하수가 모이고 사람 살기 딱 좋은 어떤 교통지는 여리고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룻과 같이 소돔과 고모라 같은 데를 선택하겠죠. 그리고 여리고 같은 것을 찾겠죠. 그러나 다윗은 그런 정치적인, 군사적인, 경제적인 요충지를 잡아서 내 세력을 확장시켜야지라고 하는 지극히 당연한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오늘 무릎 꿇고 기도하고 여쭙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쭙십시다. 하나님께. 주님, 어디입니까? 어떻게 가야 합니까? 우리 교회가 가야 될 길, 여러분 자녀들이 가야 될 미래 진로의 길 다 중요해요. 이 세상 사람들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다 말들을 많이 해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요? 여쭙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의 소유고 우리는 하나님의 원대한 플랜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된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 물읍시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겠습니까? 주님의 응답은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헤브론으로부터 시작하여서 기름 부음을 받고 그는 남유다의 왕으로서, 그리고 이후에 통일 왕국의 왕으로서 메시아의 통치권의 상징인 바로 구속을 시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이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제 사 절에 보면 유다 사람들이 왔습니다. 유다 지파 사람들이죠. 유다 지파, 다윗은 유다 자손들이죠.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가 왕으로 삼은 이후에 제일 먼저 한 일은 무엇이냐면 사 절 중후반절에 있습니다. 사울을 장사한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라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원래 본토 열두 지파 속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 속에, 즉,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땅을 정복하고 살면서 원래 원주민들로 사료됩니다. 이 야베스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면 어떤 한 가지 이제 이슈가 있죠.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 사람들에 의해서 멸망당할 위기에 있었을 때 당시 사울 왕이 군대를 파견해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출해 주었어요. 생명의 은인이죠. 그런데 이 왕이 죽은 다음에, 사울이 죽은 다음에 그 누구도 왕의 시신을 수습할 엄두를 못 냈습니다. 마치 단종처럼. 그러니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것저것 눈치 보지 않고 용맹스럽게 여러분 군사를 보내서 그것을 치고 올라가서 바로 이 왕의 시신을 수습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고 금식하며 울어줬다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 다윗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면 오 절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그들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치적으로 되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만약에 오늘날 정치판에서 이렇게 어, 폐주 사울 왕을 만약에 이렇게 돕고 섬긴다? 그 사람은요 철저하게 여러분 어, 심판당합니다. 우린 지금 현재 보고 있죠. 정치의 상황에서, 역사 속에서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그래서 매우 위축됐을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지만, 그죠? 목숨을 걸고 이 일을 했지만 이것이 마땅한 도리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그들은 숨죽임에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하는 말이 오히려 위로를 하는 것입니다. 너희 잘했어. 너희는 여호와의 복을 받을 것이야. 너는 정말 하나님의 편에서 일한 거야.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다면 우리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다 몰라줘도 돼요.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우리 옛날에 그 찬양, 그런 찬양이 있어요. 그죠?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불러주시고 또 여러분 교회 가면 성도들이 눈물 흘리며 막 부르셨어요.
그 개척교회에서 이 천막 속에서 비새는 천막교회에서 그 노래 부를 때, 찬양할 때 저는 어린 시절이어갖고 이게 뭔가 왜 울지? 라고 했어요. 근데 세월을 지나다 보니까 맞아, 이 세상 사람 나 몰라줘도 날 몰라줘도 나는 뒤돌아보지 않을 거야. 난 주님께만 갈 거야. 주님만 날 인정하시면 돼. 그렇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위로는 예수 그리스도세요. 다 몰라줘도 돼요. 내 남편도 모르고 내 아내도 모르고 자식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줄 수 있어요. 주님 한 분만 날 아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 위로자이신 성령님께 여러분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왕의 기름 부음 받고 할 일도 많을 텐데 왜 제일 먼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을 이와 같이 위로했겠습니까? 다윗의 눈에 봤을 때 이 일은 잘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왜 이것을 보게 됩니까? 바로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귀히 여기고 여러 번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들었던 한 이제 청년은, 아말렉 청년은 오히려 사울 왕을 죽였다고 해서 참수를 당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통곡하면서 옷을 찢었잖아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네가 죽였다는 거예요. 멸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그 반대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목숨을 걸고 그 시신을 수습해왔다는 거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에 대해서는 업신여기고 또한 때로는 대적하는 것들을 가끔 봅니다. 주님은 예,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냐. 바울의 전신이었던 사울은 한 번도 하나님을 박해한 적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왜 환상 가운데 나타난 부활한 주님은 왜 바울에게 그와 같이 얘기했습니까? 네가 나의 성도들을, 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에 곧 나를 박해한 거야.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사울을 정성껏 그를 시신을 수습하여 그를 존귀하게 여겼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행동을 높이 평가하는 것입니다. 곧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였기 때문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사울을 잘하면, 사울에게 잘한 것이 인간적으로 잘한 것이 곧 영적으로 인정받을 일이냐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께 잘하면 축복받아, 그 뜻이 아닌 것입니다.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로서 사울에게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 무엇을 하든지 그 사람의 말이 아닌 그 사람의 삶에 나타난 열매를 보고 그의 태도를 보고 그의 중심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목숨을 걸고 주님이 세운, 비록 사울은 불의한 자였고 사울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였고 사울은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히 여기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 왕이 저와 같이 처참하게 나뒹구르는 저 시신을 가만 놔두는 것을 그들은 견딜 수 없었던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통합과 융합의 태도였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만 해석할 게 아니라 바로 영적으로 해석해야 될 부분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끌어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대개 보면 우리가 인간적인 정치로선 우리 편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적이 돼버리는 세상이잖아요. 한 나라에 대한민국 사람이라도 너 어느 편이야가 되면서 우리는 적이 되고 또한 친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 모여, 모여서 예를 들어서 몇십 년 만에 만난 이렇게 모임에서도 얘기하다가 우연히 정치 얘기가 나오면요, 평생 원수가 되는 걸 저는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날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아가게 하고 교회의 하나됨과 신앙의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누고 분열하고 찢고 또한 대적하는 일에 하나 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주님의 교회가 두 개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믿음 안에, 한 성령 안에, 한 성경으로 우리가 하나 되라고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은 교회론에 대한 중요한 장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각 그의 지체가 되어서 한 성령 안에, 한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을 이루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시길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 하셨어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 오늘 새벽 기도도 두세 사람이 모였는데 두세 사람이 사람의 어떤 넘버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예수 안에서 한 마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한 마음 되기 참 힘들어요. 가족도 하나 되기 힘들어요. 교회는 더 마찬가지죠. 하지만 길르앗 야베스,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이 일은 이 길르앗 야베스가 숙청당해도 여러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반 다윗과, 다윗의 일을 행한 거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봤을 때 여러분 다윗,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칭찬받을 일이고 다윗은 그들을 신앙으로 포용함으로써 이스라엘은 하나가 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문제는 교회 안에 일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일치를 위해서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 케이엔씨씨 같은 정말 이교적인 자들도 함께 이렇게 연합체를 이루려는 잘못된 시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성령 안에, 한 신앙 안에서 한 주를 고백하는 마음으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포용하는, 그들을 하나로 뭉치는 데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받으시는 영광은 우리 하나님께서 찬송을 받으시고 교회는 날마다 하나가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육 절 칠 절은요, 하나님 이제 다윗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또 다른 사명을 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칠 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아멘. 사울은 죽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를 왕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너희의 그 두려움, 사울 왕을 시신을 수습해갖고 위축되어 있는 너희들아, 두려움을 버리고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용기로 바꾸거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말이에요. 우리가 삶에서 지금 주눅 들고 있는 두려움들, 짓눌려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떨쳐버리고 그것을 담대함으로, 용기로 바꾸라는 것이죠. 이제 나와 함께 동역하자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아, 너희 충성됨을 보았다. 나, 유, 나 다윗이 이제 유다에서 왕이 되었으니 나와 함께 우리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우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필요한 얘기 아닙니까? 우리 성도들, 지금 여러분이 예수를 몰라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우리가 영적인 은혜를 받은 적이 없나요? 아니에요. 근데 때로는 두려움 속에 사로잡혀 있고 위축될 수 있어요. 영적으로 침체될 수 있어요. 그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하지만 다윗은 말합니다. 주님은 말합니다. 주님께서 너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마치 신명기 육 장에 나오는 바로 그 모세 아론의 축복과 같아요. 너희 여호와께서 너에게 시선을 고정하시고 여, 너희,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니 이제는 담대하게 너희의 손을 강하게 하고, 여러분 손이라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바꿔라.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우리가 주를 위해서 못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융성하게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침체와 두려움을 용기로, 담대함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그럼 담대함으로 바꿀 수 있을까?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을 보면 여호수아는 자기가 모세의 뒤를 잇는다는 그 두려움 속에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계속해서 성소에 앉아서 기도했어요. 성막에 앉아서. 그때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셨죠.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의 두려움이 용기로 바뀌고 담대해져라. 그 방법은 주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붙잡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어야 돼요. 말씀 중심이에요. 우리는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 되시고 대장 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이 내 인생의 대장 되십니다. 시작. 주님이 내 인생의 대장 되십니다. 앞장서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는 군대 장관이십니다. 그는 항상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을, 분열을 다 버리고 그것을 연합으로, 그것을 담대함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했던 방법을 씁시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겠습니까? 여쭙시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길을 안내해 주실 겁니다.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손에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은 삶의 여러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강하고 담대하시죠. 어떻게 가능합니까? 주의 말씀은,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단 한 가지만 믿고 걸어갑시다. 믿음으로 앞장서, 주님을 따라가면 주님이 내 인생에 앞장서신다. 앞장서신다. 그 주님 앞장 세워서 한 걸음의 순종을 걷다 보면 우리 앞에 홍해는 갈라지고 여리고는 무너지며 가나안은 정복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 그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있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우리 앞장서시는 주께 찬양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젠 용기를 내어 나와 함께 동역하자. 하나님, 길르앗 야베스에게 손을 내밀었던 다윗의 고백이 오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미셔 하나 되고 삶의 중심을 그리스도로 삼아 앞장서신 주 따라 담대하게 믿음의 삶, 순종의 삶, 사명의 삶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